2024년은 우리가 또 갑진년, 우리가 청룡의 해라고 얘기를 하죠. 네, 또 하나는 그 연말에 발표되는 1년 동안의 어떤 전시 공간이 새로 개관하는 이런 내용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2005년부터 시작을 해서 벌써 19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미술사를 정리한 어떤 기초 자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조사해서 이번에 발표를 했는데요. 지난해에 비해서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는 한 해 동안에 새로운 미술관, 박물관, 우리가 얘기하는 화랑 갤러리, 카페 갤러리 이런 걸 다 포함을 해서 그 통계를 내고 있는데요. 2023년은 지난 2022년보다 줄어든 96개처가 개관이 돼서 이 내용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96개처를 다시 나눠보니 서울이 30개, 32%가 가장 많았고요. 서울의 기타 지역이 66개, 68%로 개관을 했습니다. 이 지역으로 봐서는 서울에는 강남구가 11개, 종로구가 4개, 서초구, 성북구가 3개, 마포, 성동구, 중구가 2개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로 개관한 대표적인 전시 공간은 서울 시립미술 아카이브를 꼽을 수가 있고요. 또 인천에 생긴 국립박물관인 국립세계문자박물관, 여기 지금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오대산 월정사 성보박물관 옆에 국립조선왕조실록박물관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경남 진주의 국립저작권박물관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청주에 네오아트센터가 생겼고요. 또 6월에는 그 성북동에 우리 옛돌 박물관 본관을 장기 임차해서 거기에 뮤지엄 웨이브가 생겨났고요. 또 천안의 뮤지엄 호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거고요. 하나의 흐름으로는 뭐 방치된 폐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예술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케이스로는 대전의 옛 동양척식주식회사 대전지점의 헤레디움 이 건물을 다시 이렇게 복합 문화공간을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국토부 또 아니면 도시 재생 사업 이런 거하고 맞물려서 옛 건물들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세계 유명 화랑 국내에 진출로는 우리가 얘기하는 네, 화이트 큐브가 그 도산대로 호리마트 센터 1층에 열었고요. 일본의 대표 갤러리 화이트스톤 갤러리가 용산구 소월로에 생겼습니다. 그리고 서초구 중앙로에 뉴욕에 거점을 둔 스마트 갤러리가 생겨났고요. 그리고 재개관했다든지 또 어떤 특별한 공간 이러면서 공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 서울아트가이드를 통해서 발표했던 그 전시 공간의 변화에 대한 그 언론 보도는 네, 뉴시스에서는 네, 올 한 해 새로 생긴 전시 공간 96곳 서울 강남 갤러리가 최다 이런 헤드라인으로 뽑아서 네, 뒷면 기사는 세계 유명 화랑 개관과 국내 화랑 신간 확장 이런 내용을 다뤘습니다. 네, 뉴스핌에서는 서울이 뛰어넘은 지방의 약진, 지역 전시 공간이 2배로 증가한 까닭 이렇게 그 저희 도표를 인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2014년부터 10년간에 대한 도표를 하면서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서울보다 지역이 2배 정도 그 증가했다 이런 내용으로 기사화를 했습니다. 네, 인디포커스는 2023년 전시공간의 변화 96개처 개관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소개했고요. 여기 서울 시립미술 아카이브, 저희들하고 가까운 평창동에 있고요. 거기는 3개의 동으로 건물이 이렇게 떨어져 있죠. 이런 공간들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이 두 페이지에 걸쳐서 96개의 이 새로운 전시 공간에 대한 목록화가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